런지하는 날 좀 올려야 되겠다. 보통 하체 운동하면 어떻게 올리나요?
아니 그냥 거울 사진 찍고 그냥 끝.
약간 하체 반바지 입고
예. 그냥 하체. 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?
이렇게 살짝 갈라진 모습 보여주며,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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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제 근육을 그렇게까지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.
아, 그건 아니고 그냥 오늘 하체 운동합니다.
예. 보면서 막 제 다리 근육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싶지 않아요. 예. 그냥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숨 쉬기도 좀 힘들어요.
전 보고 싶은데 내가 움직이고 있는 건지 근육들이.
아, 그래요? 아, 볼 기운이 있는 건 운동을 더 해야 된다는 거예요.
운동하세요? 아, 운동하세요? 진짜 많이. 무슨 운동하세요? 웨이트. 해요? 알겠습니다.
야, 한 명 딱 찍어서 물어봤는데 하네.
아, 형님 운동하세요? 우리는 또 이런 삶을 또 살 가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또, 그럼요.
운동 없는 삶.
운동 없는 삶.
이게 저는 이게 또 이제 보여준 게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기대치가 있어서
아, 그렇죠. 아,
이게 이제 안 하면은 조금 이제 배신당한 느낌을 받을까봐 나중에 이제 팍 벗었는데 배가 너무 귀여워.
네. 아, 배가 볼록 이렇게.
<laughs> 배가 막, 어? 막 곰이야. 막 테디베어 인형이야.
<laughs> 이렇게 약간 누르고 싶게 생겼고.
막 티셔츠를 입었는데 너무 팡팡해.
네. <laughs>
<laughs> 그러면은 좀 배신감 드니까.
네네. 아, 그죠, 그죠. 아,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, 진짜.
예. 그건 당신들 뿐이야.
<laughs> 아니 근데 네.
근데 저렇게 얘기하잖아요. 살 빼면 더 좋아한다. <laughs>
아, 진짜?
왜 서운해?
참 서운하네. <laughs> 뭐야? 예전에는 뭐 우리 살까지 사랑해준다고 그러지 않았어요? 근데 빼면 더 좋아하는 거. 아, 빼면 더 사랑.
1g도 없어지지 마 하다가 아니야 없어지지 마, 아니야 없어져, 아니 몰라 없어져, 아니야 이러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
<laughs> 아, 왔다 갔다 계속.
예.
아, 좋습니다. 아, 저는 그러면 사냥캐들 시즌2에 형 몸을 기대해 볼게요.
예.
<laughs>
식단을 지금 러프하게 하고 있는데 7월 달부터 좀 해야 돼가지고
네. 네.
7월 달에 목표가 몸무게 이렇게 좀 확 줄여놓고 거기서 조절을 하자가 이제 목표가 돼가지고 7월 달에 한 7kg를 빼야 돼요.
네네. 7월이라서 7kg인가요? That's right.
아, 여러분 저 아저씨 취급하지 마세요. 저 아직 젊어요. 그냥 모르는 거라고요. <clears throat>
자, 그래가지고
네. 아, 저 어디까지 얘기했었죠?
그 정도 한 7kg 정도 감량을 해야 된다.
나 7kg 정도 감량을 하시는구나.
뭐 그런 식이에요. 막 확 줄였다가 일주일 안에도 체중 변화가 한 4, 5kg가 돼요.
네. <gasps>
그래서 치팅으로 한 3, 4kg 찌고 3일 만에 그 3, 4kg를 빼고 그 다음에 1kg를 다시 빼고 그 나머지 3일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가 엄청 심해요.
와. <gasps>
수분량이 왔다 갔다가 돼서 아침에 86이었는데 저녁에 82, 3이다. 뭐 이런 식으로도 왔다 갔다 해요.
진짜로요? 와. 아니 보통은 이제 야 오늘 너무 많이 먹었는데 하면 쪄 있는데 형은 이제 밑으로도 갔다가 위로도 갔다가 와.
그게 좀 심해요. 왔다 갔다가. 얼굴도 달라요.
아니 진짜 사실 이런 거는 좀 본받아야 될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저는 제발요.
제발요.
제발요. 오케이. 아 진짜 본받겠습니다. 아니 사실 저도 약 한 일주일 전부터 운동을 다시 시작했어요.
좋아요.
근데 저는 주 3회 <laughs> 이틀에 한 번씩 좀 했죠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왜냐면 사실 너무 무리하면 또 운동이 하기 싫어질까 봐.
그럼요, 그럼요. 시작할 때는 뭐 정 붙이듯이 이렇게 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정.
네. 그쵸, 뭐 전 부치든 정도긴 하죠. 예.
아니 전이 아니라 정.
정이요? 아, 전 부치듯이.
운동에 정을 붙인다. 너 왜 그래?
아니 그러니까 뭔가 그냥
아니 내가 그렇게 얘기할 리가 없잖아.
아니 뭐 저보고 약간 계란물 담갔다 뺀 느낌으로 그냥 뭐 앞뒤 한 번씩 운동하면 되지 약간 이런 느낌인 줄 알고 전 이랬는데 이제 정. <laughs> 저는 뭐, 아, 오늘은 뭐 계란물 묻혔으니까 내일 튀김옷 묻히고 뭐 한번 쓱 튀기면 되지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아 정.
예, 예.
예, 아, 저 몰랐습니다.
네, 정을 붙인다.
정을 붙인다. 아, 예.
예, 운동에.
<clears throat> 정을 붙여야 돼요.
네.
예.
아,
정 붙이지 마세요. 네, 아, 아무튼 진짜 형한테 좀 자극을 오늘 좀 받은 것 같아요.
아유. 아, 사실 지금 운동을 하고 와서 좀 아득해요.
네네. 그죠. <laughs> 아득하죠. 아득하실 수밖에 없죠.
<laughs> 지금도 무슨 말을 내뱉는지 모르겠지만 재밌어 보자 이러고 아무 말이나 하고 있거든요.
아주 너무 재미있어요. 워낙 네, 함께 웃어주시고.
아, 괜찮아요?
이게 뭐 뭔진 모르겠는데 뭐 운동에 뭐 이렇게 하면은 뭐든지 다 운동에 귀결이 되거든요.
네.
그 이유가 운동을 해서 말을 이렇게 해서 뭐 지금 목이 맛이 가기 시작했다가 아니라 아 오늘 하체를 해서 목이 <laughs> 빨리 가.
아. 아, 하체를 했는데 목이.
<laughs> 그런 이상한 논리를 가지게 돼요.
아, 그런 식으로. 아, 근데 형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. 제가 웨이트를 받고 나오잖아요. 그럼 목이 쉬어 있다요? 왜 그런 걸까요?
방금 그 말투 뭐야? 되게 귀엽다. 목이 쉬어 있다요?
<laughs> 아니, 목이 쉬어 있어요.
호흡 때문에 그 잡아서 그런 거 아니야? 힘준다고.
이렇게 해서. 아.